예. 그 디비전 히어로 새로 나왔는데 바주카 버그나 다시 씁시다. 예, 솔직히 난 또 다른 모드 나올 줄 알았는데 디비전 히어로가 나와버리네요. 그거 렉 오지는 모드. 이거 진짜 이거 그 스무 명 꽉 찬 다음에 보, 보스로 가득 차면은 렉 오지잖아요. 네, 일단은 잠시 일단은 자리 좀 잡고, 자리 좀 잡은 다음에 이거 저 에이티씨에스 저걸로 조금 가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창 좀 띄워놔야 돼. 아, 잠깐만, 이거 시옥, 나 잠깐만, 내가 감염당할 것 삘인데 이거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창 좀만 올릴게요. 창 올려야지 이게 버그 가능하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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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고. 자, 자, 잠깐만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나 제발 잡지 마요. 조금만. 오케이, 창 잡아야 되니까. 자, 좋아. 좋아, 기다려요. 잠시만. 저 이 상태로 게임을 할 거예요. 이 상태로 게임을 할 거야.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이 상태에서 일단은 간단하게 보다 간단하게 에프일로 올라가. 오, 야, 왜 이렇게 점프가 낮아진 것 같죠? 자, 칠 번을 누르고. 자, 잠깐, 이거 맞지? 기억, 이거, 이거 맞나? 이거 하도 오랜만에 몇 달 만이라서 이거 맞나요, 이게? 이거 맞았나, 이거? 아, 좋아요. 기머리. 와, 데미지 올라가는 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초월 캐릭터 보이시죠? 와우. 와, 뭐야, 왜 안 맞아요, 네? 아, 봇들한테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봇들한테 뭐죠? 아, 님들아 미안해요. 님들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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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제발 우리 동무잖아. 아, 좋아요? 나이스. 근데 나 아까 왜 잡혔지? 아, 빼꼼하다가 잡혔나? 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니까 조금 까먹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영자는 이거를, 이걸 아직도 못 고쳤나? 못 본 척 하십시오. 좀, 존버가 못 본 척 하세요, 님들아. 영자는 이거 아직도 못 고쳤나, 근데? 오반데, 이거는 진짜. 빨리 빨리 시옥 가야 돼, 시옥. 버그나 써야지. 이거 너무 좀 약해진 느낌이에요, 로켓 점프가. 어, 잠시만요. 제발요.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요. 저 제발. 아, 기머리. 자, 여기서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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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Let's go! 아, 뭐죠? 아, 오지마, 제발. 에, 에. 아싸, 헤드샷. 어차피 헤드에도 태어나지. 아, 님들아, 뭐죠, 근데 이거? 아, 그 칠 번 다시 누르면 되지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래, 칠 번은, 어, 잠깐만요. 아, 일단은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여기서 다 바주카 쓰면은 못 막잖아, 시옥을.
아, 이 무중력 때문에 오반. 아, 튀자 이거. 아, 기머리. 잠깐만요. 요거는, 요거는 일단은 내가 생각을 해도 드럼통을 들어가줘야 돼. 확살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어, 잠깐만요. 됐어, 됐어. 여기 들어왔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이거 바주카 쏘고 그냥 창 잡으면 돼요. 바주카 쏘고. 제발, 제발 방풀하지 마. 제발, 제발 살려줘. 제발, 제발. 나 여기서 킬 좀 많이 하고 싶거든요. 제발요, 제발요. 잠시만. 좀비 오냐? 왔다, 씨벌놈들. 그렇지. 확살 무제한이야! 다 덤벼, 다 덤벼! 덤벼, 덤벼. 오면은 확살 켜버리기. 좀 느리긴 해도 할만합니다. 그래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아, 좀폭! 아, 맨날 여기 막 좀폭 맞으면 뛰어오르더라고. 아, 아, 이거 안 뛰어오르는 방법 없나요, 여러분들? 아, 아, 이럴 때마다 진짜 아쉬워. 완전 개, 개꿀kill. 진짜 완전 밥. 와, 진짜 비만 각인데, 이거. 아. 진짜 비만 각인데 너무 아까워, 매번. 진짜, 이럴 때마다. 아, 진짜. 아, 무중력 써야지. 으, 으아, 으, 으. 여기요, 여기 방 꽉 찼어요, 근데. 아, 왜 숙주야. 아, 아, 이러지 마요, 진짜. 아, 나 버그 쓰고 싶어. 일단은 시옥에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 올려주는 척 하면서 그냥 바로 오는 사람들 감염시켜야지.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오네? 뭐야, 뭐야! 아, 님들아! 아, 제발! 왕따 시키지 마! 에! 에! 여기서, 여기서. 아, 일 좀 바보야. 저 보시네, 딱 봐도. 너 뭐냐? 맞짱 뜨자는 거야? 여기서 칠 번을 눌러줘서 나 몰래 올라간 다음에 덕팅에서 하늘 넘어 다닌 다음에 돌아와서 영좀. 어? 오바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잡아버리고 자연스럽게 바니 홉으로. 아, 이 다시 일이라 너무 낫습니다. 점프가. 아, 한 마리 더 잡아주고. 여기서 시옥 있는 애들이 없네요. 뭐야? 어, 봇, 봇 밟고 봇 밟고 올라가야지. 아, 기모띠? 여기 이십 명 방이에요. 디비전 히어로는 스무 명이 만땅이기 때문에 예, 정원에 조금, 아, 그 사람들 많이 못 들어와요. 시, 시청자 참여가 좀 많이 힘듭니다.
어, 아, 저기도 은근히 꿀자리지. 저기도 은근 꿀자리인데 저기는 근데 잡히기가 조금 쉽습니다, 생각보다. 제발 제발. 좋아 좋아. 이번에는 시옥에 좀 사람이 많이 와서 바주카 파티 좀 열었으면 좋겠다. 그냥 바주카를 백 발을 빨리 다 쓰고 레일캐논으로 막는 구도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분들. 어, 좋아요. 잠 수류탄부터 뿌려주고 님 같이 막아, 같이 막아요. 자, 가자. 이거를 조금 오래 잡아야 될 것 같아. 아까 안 잡혔거든요. 좀 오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 한 여기서 삼 초만 더. 삼, 이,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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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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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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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준비 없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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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총 버-, 뭐야, 언제 왔어, 뭐야? 아, 시옥 버티기 힘드네. 다 날아다니는. 아, 아쉽다 이것도. 아, 좀 재미 좀 보려면 잡히냐? 그 시옥 빡세게 막으실 원정대 구합니다. 아, 아, 못 본 척 하세요. 시옥 빡세게 막으실 원정대 구합니다. 하, 하, 아, 공중, 아니, 아씨, 뭐야. 시옥 빡세게 막으실 분 구합니다. 빡세게 막으실 분. 이 자식 존폭이 무제한인 걸 모르는가 보구나. 시옥 빡세게 막으실 원정대 구합니다. 저라, 아, 아, 숙주, 아. 시옥에서 저는 바주카를 쓸 테니 여러분들은 중초폭탄을 일 점을 막으셨으면 합니다. 밥도둑, 밥도둑, 에, 에, 밥도둑. 아, 잠깐만, 근데 여기 그거 안 오르죠? 진화자 안 되지. 아, 오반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부나마나 소용이 없는 거 아니야. 존폭이 무제한이니까 여기서 칠 번을 키고 그냥 밟으면 떠오르는 게 그냥 밥도둑. 뭔지도 모르고요. 어, 뭔지도 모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폭주로 저 머나 있는 새끼 잡아버리고. 자, 이제 또 어딨냐. 딱 봐도 워해머, 아니 아니야. 저분 닉네임을 봐서는 워해머가 없을 것 같아. 셔별이님. 어, 이, 대대, 대대인 것도 보니까. 맞다, 또 이제 집에서 프리타임도 이제 이벤트 하잖아요. 음. 잠깐만. 자, 빡세게 막으실 분 구합니다. 시옥. 자, 시원시원하게, 예? 중초폭 다 막아주실 분 구합니다. 저는 편하게 바주카 쏘기 위해서. 아, 물론 이용해 먹으려는 건 아니고요. 같이 서로서로 좀 겸사겸사 맞자, 막자는 식으로. 잠시만요. 아, 자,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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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됐어. 제발, 제발, 숙제 아니죠? 오케이, 됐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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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제발. 오케이, 가자.
자, 창 한번 잡아주고. 좋아. 자, 자, 이 상태로. 자, 좋았어, 좋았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이거 좋아, 좋아. 좀비가 별로 없어. 데미지 보세요, 님들아. 데미지 벌써 많이야 이거는. 아, 아 뭔데? 아 뭔데? 아 뭘 하지를 못해. 아 좀 나도 좀 재미 좀 보고 싶다. 아 뭐야 이게. 그만 때리세요. 그만 때리세요. 닉네임이 캐시키야. 어, 캐시키야니. 아 진짜 아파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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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그러고 보니까 이제까지 잡힌 게 다 제가 발 내밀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발 안 내밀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안전하게 쓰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위에 창 보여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 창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아 진짜 제발 좀. 으아, 뭘 하지를 못해 진짜. 여기서 자연스럽게 들켰고요. 큰일 났고요. 음, 음. 칠 번 있어 나한테. 칠 번 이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야. 너도. 어 뭐야 얘. 어디가. 어 이분 뭐야. 어디 뭐야 얘. 어디가. 여기서 오케이. 바주카 멈추는 거요. 바주카 누른 다음에 위에 창 꾹 누르면 돼요. 오 초 정도 꾹 누르면요, 어 돼요. 어 이분 올라가겠다. 아 진짜 재미 좀 봅시다. 아, 이 분량 안 나와 이러면 님들아. 분량이 안 나와. 저, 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저 많이 저 많이 좀 좀비가 고파요 많이. 제발 제발 오지 마세요. 야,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제발 진짜 제발. 아 제발 이거 눈 이거 이거 창모드 풀면은 감염됐을 때가 있단 말이야. 진짜 제발 제발. 삼, 이, 일, Let's go. 아 <laughs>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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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이것도 진짜. 아, 아 미치겠어 진짜. 아, 아 제발 좀, 좀, 좀 내버려 두세요 제발.
안녕하세요. 어차피 여기는 헤드샷을 맞아도 다시 부활이 됩니다. 마음껏 때리세요. 마음껏 때리세요. 어차피 부활됩니다. 헬 게이트 하면 안 되는 게 봇들은 경직과 넉백이 없어서 봇들이 다 털어, 헬 게이트 하면은. 그래서 안 해. 어? 여기서 뭐다? 그냥 초록축복 하나 밟고 타도 그냥 바로 아무도 모르게 설 수 있다는 점. 아파트까지 하이패스. 떨어진 애는 와, 이거 무중력이 재밌긴 해요. 근데 디비전이 확실히 어, 무중력이 재밌긴 해요. 아, 오늘 왜 이러지? 나 진짜 이거 인간 이러다 한 판도 못할 것 같은데? 아, 보시 경직이 아니 넉백이 없어. 넉백이 맞아. 넉백이 없어. 이런 이런 분들 있잖아요. 통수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시옥 올라서 기분 좋아할 때 기분 좋아할 때 그냥 통수 쳐버리는 거야. 어, 뭐야, 아무도 없네? 그럴 수 있어. 근데 나는 그 초월 이벤트에서 뜰 게 없어서 난 누가 뜨든 상관이 없어. 난 누가 뜨든 누가 먹든 나는 어차피 손해야. 아, 손해란다. 나는 어차피 이득이 없어. 아니, 봇들은 넉백 없어서 여기서 헬기하는 이유가 없다니까. 제발 마지막 라운드라도 제발 제발. 아니, 또 못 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거? 나 그냥 칠까요 님들아? 허, 허무하게 시옥에서 죽는 것보다야 그냥 머나에서 재밌게 플레이를 할래. 그 전에 여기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으니까 할만해. 아무도 없으니까 할만해. 나 혼자잖아. 어, 나 혼자니까 여기서 창 잡으면은 나 잡을 사람이 없어요. 자, 삼, 이, 일, Let's go. 좋습니다. 자, 이거 유도 되냐? 유도 되냐 이거? 유도 되는 것 같은데요? 유도 되는 것 같은데? 님들 유도하니까 데미지가 너무 약해. 유도하니까 데미지 너무 약해요. 이렇게 써야 돼. 와우, 기머리! 와우, 살아있네. 반동 보소? 잠시만요. 저 바주카 한 번 더 써야 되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어머, 제발요, 제발요, 진짜 제발. 오, 사, 삼, 이, 일. Let's go. Let's go party, let's go party. 좀비, let's go party. Let's go party, let's go party, let's go party. 아, 뭐야 얘. 언제 왔어? 아, 근데 바주카 꿀잼이다 진짜. 아, 진작에 머나 있었을걸. 아, 찐따 마냥 그냥 시옥에서 구석에 처박혀 있었더니 벌 받았네요. 아, 그냥 머나에서 쓸걸. 더 재밌네 이게 머나에서 쓰는 게. 아, 괜히 찐따 마냥 시옥에 처박혀 있었네요. 어디 숨었니? 어디 숨었니?